찍는다 브이로그. 간다 남산타워. 난 사실 조회수를 빨아먹으러 온 조회수 빌런이야. <laughs> 난 사실 조회수를 쪽쪽 빨아먹으려고 왔어. 오! <laughs> 야, 다시 뒤로 가! 아, 다시 뒤로 가! <laughs>
죽여버린다.
따라왔지? 솔직히 좋잖아. 드디어 도착. 편의점 보이지?
아니?
한강라면이랑 치킨 먹을 거야.
내가 동아리가 사는 거지?
<laughs> 이거 라면 2개. 어. 정신없다. 물 끓이고 봐요? 친구가 또 모자이크고 뭐고 징징댈까봐. 와. 먼저 타. 걱정 마. 우리가 뺏어 탈 생각은 절대로 없으니까.
나 혼자 낼 수 있다고.
아, 빨리. 한번 타볼래. 들고 타려면 점프해서 타면 안 돼. 우와, 돌아간다. 어디 찍어? 어디 찍어 얘? 죽어라. 오, 오. 야, 이게 더 재밌다. 아. 지금 오리배를 타왔습니다. 내가 운전하면 안 돼.
내 물에 떨어뜨리면 못 건진다.
네. 개재밌겠는데?
건너가야지, 한 명 더 타게. 그렇지. 여기.
와. 오. 재밌겠다. 고고고고. 와. 오. 안전요원 하나.
어디 안녕히.
저기 다 안전요원이야.
다음 편.
간다.